경기도와 함께하는 전국민 캠페인 PLAY경기 운동합시다. 운동이가 갑니다.
왜? 아이고 아프다.
아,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앉아 계시면 어떡해요?
밖에 나가서 이렇게 운동을 하셔야 어깨도 좋아지시고 허리도 좋아지시고.
운동기구 이렇게 당기시면 얼마나 좋아요. 자, 이제 나가서 우리 운동하시죠.
운동이나 하러 가세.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매일 반복되는 집안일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가까운 주민센터나 체육공원에서 유산소 운동과 스트레칭을 병행해주셔야.
자, 이제 운동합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나 이 문제 모르겠는데 이것 좀 알려줘.
이 문제는 여기 하루 종일 앉아서 공부만 하고 있으면 목도 아프고 손목도 아프고 그러잖아.
너희들이 공부도 중요하지만 건강도 중요하니까.
나가자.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아, 자네 이거 좀 처리하. 박 대리, 어저께 얘기한 거 어떻게 됐어?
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루 종일 앉아서 업무만 보고 계시면 우리 몸에 큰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업무 시간 틈틈이 스트레칭이나 관절 운동을 하면서 우리 몸에 무리가 쌓이는 것을.
자, 이제 나가서 운동합시다.
자, 운동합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어? 이 배지 보세요, 이거. 이렇게 매일 저녁 회식을 하시면서 음주를 하시게 되면 성인병이 발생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저희 모두 나가서 운동합시다. 그래, 운동하자고. 운동, 운동.
PLAY경기.
운동합시다.
운동하면 건강해집니다. PLAY경기 운동합시다.